자, 세 시와 네 시 사이에 시계의 시침과 분침이 일치하는 시각을 구하여라. 이 시계에 관한 문제는요. 음, 선생님이 티비 중학도 하고 있어요. 하과정을 하고 있는데 그 티비 중학에서 하과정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문제입니다. 신경 써서 보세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계를 생각해 보면 시계라는 것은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십이라고 써져 있고 여기 육, 삼, 구 뭐 이렇게 써져 있어요. 시계에 대한 개념을 먼저 본다면 여기서 긴 바늘이 분침이고 짧은 바늘이 시침입니다. 근데 우리가 시계를 보면 한 바퀴는 삼백육십 도인데 그걸 갖다가 총 몇 개로 나눠놨죠? 열두 칸으로 나누어 놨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요 한 칸의 각도는 몇 도냐면 삼백육십 도를 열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니까 결국 삼백육십 나누기 십이 하면 요거 하나는 삼십 도씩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일단은 알 수 있죠. 그리고 분침이라는 건 우리가 세 시인데 만약에 네 시가 되고 싶어. 그러면 이 분침은 한 바퀴를 돌아서 다시 정각에 딱 와 있어야 돼. 아, 분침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분침은 한 바퀴를 돌았을 때 한 시간이 지나 있다. 즉 육십 분이 지나 있습니다. 아, 육십 분 동안에 삼백육십 도를 도는구나. 육십 분 동안에 삼백육십 도를 도는구나. 그 얘기는 일 분 동안에는 요거 육십으로 나누면 육 도씩 회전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일 분이 지나면 이렇게 이 분, 삼 분, 사 분, 오 분이 돼 있겠죠? 일 분이 지날 때마다 육 도씩 회전한다는 얘기예요. 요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분침은 일 분에 육 도씩. 근데 시침은 한 시간이 지났어. 즉 육십 분이 지나면 세 시를 가리키고 있던 게 네 시를 가리키겠죠. 뭐야, 한 시간 동안 요거밖에 안 움직이네. 한 시간 동안 시침은 보겠습니다. 시침은 한 시간인 육십 분 동안에 요거밖에 라는 이게 몇 도죠? 지금 세 시하고 네 시 사이 요 한 칸이 몇 도라 그랬죠? 삼십 도씩이라 그랬어요. 아, 육십 분 동안에 삼십 도를 움직이니까 일 분 동안엔 얼마 움직이나 살펴보면 요게 육십으로 나눠졌으니 육십으로 나누면 결국 육십 분의 삼십인 영 점 오 도씩 회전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침은 일 분이 지났을 때 요만큼 눈에 보이지도 않게 내려가요. 이걸 여러분들이 먼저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분침과 시침이 얼만큼씩 이동하는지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내용으로 들어가서 보면요. 문제를 이제 보겠습니다. 세 시와 네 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일치한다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직접 그려볼까요? 세 시와 네 시, 현재 세 시 정각은 이렇게 시침과 분침이 있었을 텐데 이 분침이 시침과 일치한다는 얘기는 시침을 따라와서 여기 어디쯤에선가 요렇게 시침이 놓일 테고 이렇게 분침이 놓이면 일치하는 거네요. 대충 느낌상 세 시 십오 분하고 이십 분 사이에 걸쳐 있을 거다라는 느낌 들 겁니다. 그럼 우리가 세 시 엑스분일 때 일치한다 이렇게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그때 시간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결국 일치한다는 얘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시침은 총 이만큼의 각이고 분침 또한 어때야 돼? 같은 각이어야지 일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시 정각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분침이 이동한 각도를 생각해보면 엑스분 동안 여기서 여기까지 온 거죠. 근데 분침은 일 분의 육 도씩이니까 엑스분 동안은 얼마만큼 이동하냐 하면 분침에 대해서 보면 결국 육 엑스 도만큼 이동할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일 분의 육 도씩이니까 엑스분 동안 육 엑스 도. 아, 요게 육 엑스 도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 각을 구해야 되는데 이 노란색 각에서 우리가 나눠서 생각해보면 세 시 영영 분일 때 이미 이만큼 구십 도의 각을 이루고 있습니다. 맞죠? 그 상태에서 누구를 더 더해주면 되냐면 결국 요 아래쪽에 굵게 칠한 세 시에서 엑스분 동안은 요만큼밖에 안 온 거야. 시침은. 맞죠? 결국 구십 도에다가 이 노란색 전체라는 것은 구십 도에다가 엑스분 동안 이동한 각도인 영 점 오 엑스 도를 더해준 거죠. 그게 노란색 각이 됩니다. 결국 어떻게 된다? 현재 세 시 영영 분이어도 이미 구십 도만큼 시침은 돌아와 있고 거기서 영 점 오 엑스 도만큼 더 돌아왔을 거예요. 이 둘이 서로 같아야 일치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파란색 각과 빨간색과 아래쪽 노란색을 더한 게 전체 노란색인데 그 둘이 같을 거다. 이렇게 가겠다는 얘기죠. 그래야 일치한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기 때문에요. 자, 이 항에 보면은 오 점 오 엑스가 구십이 되겠고요. 자, 오 점 오 분의 구십이니까 결국 x는 오십오 분의 구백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오로 나눠보면 십일 분의 백팔십이 되죠. 우리가 이렇게 가분수로 써주면 되기 때문에 결국 답은 세 시 십일 분의 백팔십 분일 때, 요게 대략 계산해보면 백팔십 나누기 십이라면 십오하고 이십 사이의 수가 나오겠죠. 그죠? 요렇게 여러분들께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대로 주관식 문제였습니다.